지금 일본 여행 가면 대박! 엔화 약세 소비와 투자에 미치는 영향. 아니 여러분, 요즘 뉴스 볼 때마다 일본 엔화가 힘을 못 쓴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죠. 엔화 가치가 계속 떨어져서 엔화 약세, 흔히 말하는 엔저 현상이 이어지고 있어요. 당장 일본 여행 가는 사람들은 와, 환전할 때 이득이다 하면서 좋아하지만 아저씨는 왠지 모르게 불안합니다. 일본 경제가 흔들리면 우리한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어요. 옆 나라 경제가 안 좋으면 결국 우리 주머니 사정에도 불똥이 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저씨가 이 엔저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썰 좀 풀어줄게요. 일본 여행은 thank you. 하지만 소비재 수출은 아이쿠. 엔화 약세가 가져오는 가장 직접적인 효과는 바로 여행 비용 절감입니다. 여행 가는 사람 thank you. 과거에 100만 원으로 10만 엔을 바꿨다면 지금은 100만 원으로 12만 엔 가까이 바꿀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똑같은 돈으로 일본에서 더 많은 물건을 살 수 있으니 당연히 여행 가는 사람들에게는 thank you죠. 명품이나 전자제품 같은 걸 싸게 살 수 있다는 기대감에 소비도 늘어납니다. 우리 기업들 아이쿠. 하지만 이면을 봐야 합니다. 우리나라 화장품이나 의류 같은 소비재를 일본에 수출하는 기업들은 비상이 걸려요. 일본 사람이 한국 제품을 사려면 비싸진 한국 돈으로 사야 하니 한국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만든 K라면이 일본 현지에서 비싸지면 일본 사람들은 당연히 자기 나라 라면을 사 먹겠죠. 이처럼 수출 기업들의 실적이 나빠지면 결국 우리 경제 전체의 성장 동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 Made in Japan이 싸진다. 산업 경쟁력 위협. 이게 바로 아저씨가 가장 걱정하는 대한민국 제조업의 위협입니다. 일본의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일본 기업들이 만든 제품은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력을 갖게 돼요. 한국의 현대차와 일본의 도요타가 전 세계 시장에서 경쟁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엔화가 약해지면 도요타는 해외에 차를 팔 때 가격을 조금만 내려도 엔화로 환산하면 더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게 됩니다. 이른바 가격 후려치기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결국 전 세계 바이어들이 도요타가 현대차보다 조금 더 싸네 하면서 일본 제품을 선택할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조선, 기계, 자동차 등 우리나라 주력 산업들이 일본과 직접적으로 경쟁하는 분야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수출이 줄어들면 결국 회사 실적이 안 좋아지고 이는 우리나라 주식 시장 전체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우리 월급이나 일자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라서 절대 가볍게 볼 수 없어요. 3. 우리 금융시장의 불안감이 커진다. 금융 및 대출 영향. 엔화 약세는 단순한 환율 문제를 넘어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엔화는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데 엔화가 약해지고 미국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우리나라보다 달러 자산을 더 안전하다고 선호하게 됩니다. 외국인 자금이 우리나라 주식이나 채권 시장에서 빠져나가려는 움직임을 보일 수 있고, 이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우리나라 금융당국은 금리 인상이라는 카드를 만지작거리게 될 수 있어요. 결국 일본의 엔저가 우리나라의 대출이자 부담을 가중시키는 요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엔저가 지속될수록 우리나라 금융시장에는 돈이 빠져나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깔리게 되는 거죠. 자, 정리해 드릴게요. 엔저는 당장 일본 여행의 꿀팁일 수는 있지만 길게 보면 우리 수출 기업 경쟁력 약화와 금융시장 불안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글로벌 경제가 이렇게 하나로 묶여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엔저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똑똑하게 따져보세요. 아저씨가 하는 말 흘려듣지 마세요.